성공은 혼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곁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에 따라 당신의 길은 열리기도 하고 막히기도 합니다. 첫째, 늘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좋은 꿈도 그들의 말 앞에선 시들어버립니다. 안 돼. 힘들어라는 말은 독처럼 퍼져 당신의 용기를 갉아먹습니다. 둘째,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입니다. 실패는 남 탓, 성공은 자기 몫. 함께 있어도 의지할 수 없는 이들은 결국 발목을 붙잡고 늘어집니다. 셋째, 당신의 성장을 시기하는 사람입니다. 칭찬하는 듯 보이지만 속으로는 끌어내리려 합니다. 그들의 질투는 보이지 않는 쇠사슬이 되어 당신을 제자리에 묶어두게 됩니다. 성공은 노력만으로 쟁취되는 것이 아니라 곁에 두는 사람을 고르는 지혜에서도 비롯됩니다. 당신의 길을 가로막는 그림자를 알아보고 빛을 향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결국 성공이란 스스로를 지켜내는 선택의 결과이며 빛나는 별을 따라 걷는 여정입니다. 그리고 그 별빛은 언제나 당신의 선택에서 피어납니다.